어머! 어머! 아! 브이로그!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지금 1시 반인 거니? 우리 오늘 브이로그 느낌으로다가 아보카도 샌드위치 이런 거 해먹을래? 아보카도 샌드위치 먹고 청계천 가서 발 좀 담그고.
그리고 이제 이쁜 카페 가가지고.
맞아, 이쁜 카페 가서 조각 케이크, 맞아.
그 케이크, 조각 케이크 하나 먹고.
약간 오늘은 무슨 향 고를까 쓸까 이렇게 고르는 샷도 넣어야 돼. 완전 프로 브이로거다. 뭐 먹고 싶은 거 있니?
나 참기름 들어간 명란젓 파스타.
<laughs> 난 태어나서 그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
야, 우리 항상 먹는 거잖아.
내 맘속에 너를 기억 속에 삼킨다.
브이로그! 저희는 일어나자마자 부채살 스테이크와 로제 파스타.
여기는 저희가 자주 즐겨 먹는 집이에요. 여기 뭐냐 이름이?
<laughs> 요즘 마스크 때문에 피부가 울긋불긋 장난이 아니에요.
따로 방법이 없을까?
바로 에뛰드 순정 판텐소사이드 10 시카밤.
와우!
맞아요. 저 에뛰드 PPL 받았어요.
전 무료 출연이에요.
와우!
에뛰드 사랑해요.
제가 뭐 차에서 운전을 할 때나 그럴 때는 이렇게 마스크를 내려서 쓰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턱 쪽은 이렇게 할 때도 덮여 있고 이렇게 할 때도 덮여 있으니까 진짜 이걸 어쩐담. 근데 PPL인데 제가 제품 엄청 가려받는 거 아시죠? 에뛰드가 당첨된 거지! 이것도 근데 이렇게 본 제품 출시하기 전에 샘플을 먼저 보내주셨어요. 요런 조그마한 샘플이랑 그리고 본 제품 나오고 나서 본 제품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다 쓰고 요것도 다 썼거든요. 물론 저 혼자만 쓴 건 아니고 뭔가 진행을 하기 전에 제품을 먼저 보내주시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친구들한테도 의견을 다 물어봐요. 써보게 하고 이거를 할지 말지. 근데 에뛰드 요 순정 라인이 화해 앱에서 저자극이고 순한 걸로 떠가지고 완전 유명해진 그런 라인이잖아요. 근데 요게 순정 라인 중에서도 새로 출시가 된 진정 효과가 완전히 대박인 시카밤이에요. 근데 진짜 이거는 뭐 거짓말이 아니고 내가 PPL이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요새 마스크 쓰고 다니고 좀 그렇잖아요? 이게 하루 종일 쓰고 다니니까 쓸리고 자극되고 빨개지는데 요거 바르고 자고 일어났다? 어머나 세상에 끝! 판테놀 10. 요 판테놀 성분을 10까지 올렸다. 요 패키지 보세요. 파란색. 요게 뭐야? 진정이 된다. 아주 자신이 있다는 거지. 피부 진정에는 판테놀이라는 성분이 제일 좋은데 시중에 이렇게 10%까지 들어간 게 거의 없어요. 에뛰드 사랑해요. 제가 환절기 되면 여기 코 옆부터 각질이 엄청 생기거든요. 그럴 때 이거를 쓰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 있던 거예요. 판테놀 5라고 적혀있죠? 요거는 5% 들어갔다 요 말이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데일리에 쓰기에 괜찮고 요 파란 뚜껑 10% 들어간 거는 요즘처럼 아침에 마스크 쓰고 나갔다가 집에 들어왔을 때 그때 씻고 쓰기 참 좋아요. 파란 뚜껑 요거는 진정 성분이 고함량, 하얀 뚜껑 요거는 그냥 뭐 무난하게 쓰기 좋다. 이게 고함량이잖아요. 고함량인데 요거에 비해서 뭐 무겁거나 두껍거나 뭐 그렇지 않아요. 그냥 성분만 고함량이 됐어요. 원래 이러기 쉽지 않거든. 여기 5, 여기 10. 요게 5고요. 요게 10이에요.
차이가 없죠. 근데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유해 성분 없고 저자극이고 진정 효과, 보습 효과 뭐 된 거지 뭐. 그러면은 일단 메이크업을 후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내가 아니야. 반전의 모습들이 쫙 공개가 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시카밤이 쓰고 나면은 이게 완전히 싹 흡수되는데 약간 맨들맨들하게 남아있거든요. 여기 이제 메이크업 시작하기 참 좋아요.
야, 내가 해볼게. 어우. 아! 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방금 판테소사이드.
텐 시카밤.
이건 PPL도 아니고.
진정해!
아니 진정해!
진정해!
아니 진정해!
에뛰드 판텐소사이드 텐 시카밤.
아니 그거 아니라고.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아니야?
아.
저 인스타그램이라도.
아니 씨.
너 이거 자르지 마.
야, 바람 좀 쐬러 가자. 콧구멍에 바람 좀 집어넣으러 가자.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아!
진정해! 진정해. 에뛰드 판텐소사이드 텐 시카밤.
아니 그거 아니라고.
아니야?
이렇게 하달라고.
아니. 힘 주지 마.
아, 힘줘도 이렇게 할 수 있어야지.
하나, 둘.
너 힘 잔뜩 줘봐. 앉아서 일으켜줄게.
야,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왜?
이거 너무 수치스러워. 이거 하지 마.
아니야.
이거 하지 마.
애기야 가자. 스타벅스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사가지고 공원에서 산책이나 할래?
그건 괜찮겠다.
그래.
안 갖고 왔어.
뭘 안 갖고 와?
에뛰드 펜텐소사이드 텐
아씨. 너 뭐 마실래?
나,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2잔 얼음 많이 해서 주세요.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이렇게 큰 거는.
요새
무지개를 보며? 방금 가사 들었니? 아, 손에. 응? 되게 깍깍거려. 저 까마귀 아니야?
쟤네 비웃어.
곱돌이탕 포장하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어요. 휴일이래요. 그래도 나온 김에 뭐라도 포장해가는 게 낫지 않니?
한우 대창 쭈꾸미.
그러면 옆집이 쭈꾸미네. 원래는 진짜 그냥 먹고 들어갔을 텐데. 그게 뭐야?
뭘까 이게?
계란찜 같기도 한데? 비조리로 달랬더니 계란물까지 <laughs> 비조리로 줬어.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나요? 인스타그램이랑 트위치에서만 보여줬나요? 거울. 짜잔 짜잔. 친구들이나 뭐 주변에 좀 나눠주고, 그리고 저기 뭐 트위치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벤트로 좀 잠깐 잠깐 풀 정도로 30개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 근데 만들고 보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내 욕심이지, 내 욕심. 요것도 있고 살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대량으로 만들면은 가격이 싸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막 대량으로 만들기에는 조금 솔직히 좀 부담스럽고, 다른 거 하나로 예를 들어 보면은 요런 배지 있잖아요. 배지. 요거 배지 10개 주문하면 28,000원인데 100개 주문하면 54,000원이에요. 수량이 10배가 되면은 가격이 10배가 되어야 맞지만 한 번에 돌릴 수 있으니까 가격이 확 다운되거든요. 또 그럼 100개랑 1000개도 차이가 또 어마어마하게 날 거 아니에요, 개당 가격이.
How you like that? We gon' like that. 빠라빙 빠라붕붕붕. How you like that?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해봐.
I like that? 빠라빙 빠라 뿡뿡뿡.
Ha
하?
피치 맞죠?
ha ha.
하?
How you like that?
하? I like that?
1, 2, 3, 카포카 크카키.
어디가 시작이야? 어디가 시작이야?
1, 2, 3, 카포카 키카키.
하? I like that? 따라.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정말 부족하다 너. 어? <laughs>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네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잔소리해봐. 알아서 할게.
아이씨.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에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내가 있어 난 다시 웃어.
오늘 일도 없는데 <laughs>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아쉬우니까 한 30분만 트위치 방송합시다. 근데 뜬금포 방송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올 거야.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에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넘버.
이렇게 하루가 확확 갈 수가 없어.
덤디덤디 에오웨오웨 덤디덤디.
내 팬티 쓰고 뭐하니?
어? 그냥 쏙 넣고 싶게 생겼어. 아, 진짜 근데 원래 좀 밖에 나가가지고 활동적으로 <laughs> 뭔가 생활을 하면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니까 되게 하루가 긴 거 같고 빨리 가지 않는 것 같고 그런데 요새는 계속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돌아서면 점심 먹고 돌아서면 저녁 먹고 하루가 끝이야. 그래서 진짜 시간이 너무 훅훅 가는 것 같아요. 짠! 세수했니?
응. 난 이게 있을 줄 몰랐네. 아니, 피부가 너무 울긋불긋해졌어.
어머, 그럴 땐 이거를 써봐야 붉은기가 완전히 사라질 거야. 세상에 앞광고 앞광고도 이런 악광고가 없어. <laughs> 아무튼 오늘 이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편집하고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기 때문에 내일을 맞이할 준비를 해볼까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